신구대학교 학생과 인터뷰를 해요.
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식영과 홍보팀의 문고 밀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식영과 홍보팀 문곰의 구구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곰의 흑염룡입니다.
식품영양학과에 왜 왔어요?
어렸을 때부터 음식 자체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대학을 고민할 때쯤 어렸을 때 도서관에서 읽던 식품 관련 책들이 기억이 나고 아직도 기억하는 제 자신을 보며 아, 나는 이 길로 가도 괜찮겠구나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반고 출신이에요. 과학을 엄청 좋아했지만 수학은 싫었거든요. 그리고 꿈은 분야 상관없이 선생님이 되고 싶었고 그래서 찾게 된 게 영양교사를 목표로 공부하고 있어요.
저는 원래 요리사가 꿈이었어요. 저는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 후 바로 요식업에 취업하였지만 저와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식품 관련된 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식품영양학과에 왔답니다.
그럼 식품영양학과에서 어떤 걸 배우나요?
말 그대로 식품과 영양에 대해서 배우는 학과예요. 간단하게 커리큘럼을 이야기해주자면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양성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등이 얼마 정도 필요한지, 그거에 맞춰서 식단은 어떻게 작성하는지, 식재료의 종류와 재료를 다량으로 구매하는 방법인 발주 방법에 대해 배우고, 입고된 식재료를 검수하고 조리하는 방법, 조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식중독균을 억제하는 방법, 그 밖에 식품에 존재하는 다양한 미생물에 대해서도 배운다 정도만 알려드릴게요.
전문대학교랑 일반 대학교는 무슨 차이가 있나요?
전문대는 영양사 자격에 맞춘 과목과 학점으로 운영이 돼요. 그래서 4년제보다 1년 빨리 영양사 시험을 볼 수 있어요. 빨리 식품영양 분야에 취업하고 싶으시다면 전문대가 좋겠죠?
저도 4년제랑 저희 학교랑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요. 4년제는 졸업하면 학사학위를 받지만 전문대는 전문학사로 졸업을 하게 되며 전문학사는 대학원 진학이 불가능해요. 일단 저에게 메리트가 온 것은 보다 빠른 면허증 취득과 졸업 후 심화과정을 통해 4년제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다는 게 메리트여서 오게 된 것 같네요.
과학을 잘 모르는데 식품영양학과에 가도 될까요?
진짜 진지하게 답해주자면 교수님이 열정 넘치는 학교로 가면 과학 몰라도 괜찮아요. 교수님들께서 가장 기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예습, 복습 충분히 공부하시면 수업 진도에 금방 따라가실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해될 때까지 설명해 주시니까 걱정 많은 학생들은 신구대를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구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취업은 어떻게 되나요?
기업에서 근무하는 산업체 영양사뿐만 아니라 병원에서 일하는 임상영양사, 상담영양사, 학교에서 일하는 영양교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 스포츠 영양사, 노인시설 영양사 등 영양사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이 외에도 식품위생이나 품질관리, 메뉴개발부서, 식품연구원 등으로 취업할 수 있으며 자신만의 식당을 차릴 수도 있고 급식회사 이런 곳에서 조리사로도 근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영양사 면허증이 있으면 더 우대를 해줍니다. 생각보다 진출할 수 있는 분야가 많은 학과이기 때문에 각자의 목표와 노력의 정도에 따라 진로가 아주 다양합니다.
신구대만의 메리트가 있을까요?
식품영양학과는 관련된 자격증 시험이 많아요. 영양사, 위생사, 식품산업기사, 식품기사, 한식, 양식 조리사, 게다가 우리 학교에서는 위 자격증과 HACCP 팀장 과정까지 특강이 개설되어서 원하는 자격증을 무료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
영양사 면허를 취득 후 심화 과정에서 학사학위를 받고 해당 대학원에 진학을 하면 영양교사 임용, 임상영양사 자격시험을 치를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실습 과목의 경우 전문적인 도구들이 마련되어 있는 실습실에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열정적인 교수진과 전문적인 실습실이 마련된 이곳.
제가 이곳에 온 이유입니다.